안녕하세요. 다시 찾는 부동산 티비입니다. 십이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퀸즈파크 일레븐에 다녀왔습니다. 마곡 공항대로 중심에 있는 퀸즈파크 일레븐은 마곡역과 발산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했습니다. 공항대로변에 있는 두 필지 대형 건물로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절로 눈길이 가고 웅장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상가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사무실은 지상 육 층부터 지상 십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바로 옆 W타워와 우성 에스비타워 투의 오피스 입주율이 높고 분양 당시 분양가도 저렴했던 퀸즈파크 일레븐의 상가 및 오피스는 임대가 빠르게 맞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퀸즈파크 일레븐의 외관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퀸즈파크 일레븐의 외관에는 부분적으로 벽돌 마감을 사용했는데요. 벽돌 외장 마감으로 주변 건물과 다르게 색감이 따뜻해 삭막해 보이는 마곡 건물들 틈에서 퀸즈파크 일레븐이 눈에 잘 띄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에스컬레이터가 노출되어 있는 설계도 유니크합니다. 오 층까지 연결된 에스컬레이터는 상층부 상가의 접근성을 높이고 상권을 활성화시키고자 일 층 내부를 거치지 않고도 외부에서 상층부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직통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했습니다. 또한 A동, B동을 오고 갈 수 있는 브릿지가 오 층과 십이 층에 있어서 일 층으로 내려가지 않고도 다른 동을 오고 갈 수 있도록 동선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지금까지 마곡 퀸즈파크 일레븐 상가 오피스 건물의 외관을 살펴보았습니다. 큰 규모를 자랑하는 퀸즈파크 일레븐, 주변 건물과 다른 차별화된 설계가 큰 장점이며 분양가가 저렴했던 만큼 적절한 임대 가격으로 임대가 빠르게 맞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곡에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면 퀸즈파크 일레븐 상가 오피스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퀸즈파크 일레븐 상가 오피스 매매 임대 관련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수분양자들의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퀸즈파크 일레븐 상가 리뷰를 하겠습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